거절을 통한 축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오 장에서의 핵심 단어는 마음입니다. 마음을 잘 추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명과 죽음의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이 마음이다. 우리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을 보면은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 모든 판가름이 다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에 무엇을 담느냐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을 보니까 이 보배를 우리 질그릇에 가졌으니 뭐 큰 능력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 뭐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릇, 그릇으로 비유를 하잖아요. 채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음 비워놓으면은 이거 진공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채우든지 말씀으로 채우든지 아니면 귀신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 들락날락하는 귀신 호텔 되지 말고 어, 마음은 항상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고 아니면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 거. 그래서 무엇이 담겨져 있느냐가 그 마음을 판가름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은 그릇이거든요. 마음은 그릇. 그래서 보배를 담으면 보배 그릇 되는 거고 오물을 담으면 오물 그릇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담는 싸움 잘하라. 이게 오늘 십오 장 전체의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천국도 마찬가지죠. 말씀 담으면 말씀이 다스리는, 내 마음을 말씀이 다스리는 거 아니에요. 천국이 내 안에 있다고. 그래서 마음부터 하나님이 다스리는 천국 만들어야 된다. 이게 성경의 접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토픽이 쭉 나오는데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그 마음 없는 믿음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 마음 없는 신앙, 그게 바리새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껍데기만 쳐다보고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가짜라는 거죠. 마음 없는 신앙의 허망함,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 있을 때 항상 스파이들 숨겨놨어요. 그 지금도 그렇죠. 맨날 뭐 유심히 무슨 소리 하나 그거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보고하고 그러는 스파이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본부가 있었는데 예수님 지금 갈릴리에 있잖아요. 그때 뭘 말은 꼬투리 잡을 게 없으니까 제자들이 손 씻지 않고 밥 먹어요 이런 거 보고했어요. 그러니까 웃기는 사람들이죠, 그죠? 손 씻고 않고 밥 먹었다. 그래서 멀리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이 지금 갈릴리까지 거리가 백칠십 킬로미터거든요. 서울 대전 거리입니다. 지금도 뭐 차로, 차로 타고 가니까 한 시간이면 가지만 옛날 같으면 꽤 오랜 시간이 걸렸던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서울 대전 거리에 있는 거기서 사람들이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왜요? 시비, 시비 하려고, 꼬투리 잡으려고. 그러니까 요즘에도 뭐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네거티브 한다 그러는데 다 그 마귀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또 꼬투리 잡고 약점 잡고 자꾸 이렇게 하려는 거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적이 없어요. 다 그게 마귀로부터 나온 거다. 그게 틀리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꾸 흠 잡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왜 손 안 씻고 밥 먹느냐?
예수님의 손이 어떤 손이었죠? 야이로의 딸 같으면 손 대시니까 죽은 자를 살렸잖아요. 그런 능력의 손은 바라볼 생각 안 하고 밥 먹을 때 안 씻었다 그것만 쳐다보고 그거 꼬투리 잡고 그거 갖고 매달리고 있으니 얼마나 허망한 사람들이냐 이런 얘기죠. 그런 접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성경도 보면 밥 먹을 때 손 씻으라는 말이 있어요? 없지요. 이거 원래 제사장에게 해당된 말이거든요. 그 짐승 잡고 난 다음 피가 묻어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성전 몸에 물두멍이라고 있었죠. 거기서 씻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좋아 보이거든. 제사장들이 하는 게 좋아 보이거든. 우리도 죄가 많은데 저렇게 씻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래서 일반화시킨 거예요. 제사장 씻는 것도 좋은 정결한 의식이니까 일반 사람들도 손 씻으면 뭐 나쁠 게 있냐. 그래서 장로의 전통으로 tradition으로 모든 사람이 다 손 씻자. 그래놓고 이것을 이게 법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죠? 다 씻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거고 천국에 가는 거다. 이런 식으로 확대 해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전통이 돼가지고 마치 이것이 말씀 위에 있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모르니까 자기가 길을 만든 거죠. 예수님이 길인데 자기가 길이에요. 자기가 만든 기준을 가지고 길이라고 우기는 겁니다. 이래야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말씀보다 전통을 앞세우고 있다. 우리나라 같으면 뭐 헌법이 있잖아요. 헌법보다 규칙을 앞세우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죠. 규칙은 뭐예요? 그냥 그 밑에 하위에 있는 사람들이 만든 거라. 급하게 오늘도 만들 수 있고 내일도 만들 수 있고. 근데 규칙이 헌법을 위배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거 하고 있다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된다 그런 얘기죠. 이단들의 특징이 뭐예요? 이단은 하나님 말씀이 헌법에 해당된다 그러면 자기들끼리 규칙 아니에요. 뭐 이렇게 하면 구원받는다, 이렇게 하면 뭐 된다. 그러니까 규칙을 말씀보다 더 위에 놓는 자들, 그거 다 이단이죠. 그러니까 가짜들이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이런 일들 하고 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일, 이, 삼 절이 그 배경입니다. 일, 이, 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야, 규칙 갖고 헌법을 무너뜨릴 수 있느냐? 니네들이 만든 일 갖고 뭐 진리의 길인 양 난리치고 있느냐? 뭐 이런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또 예를 든 거예요. 이것만 말고 니네들이 그 니네들끼리 정해놓은 걸 가지고 하나님 말씀의 원래의 원칙을 깨는 게 있다. 그러니까 마음을 주지 않으면서 하는 게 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칠 장에서는 고르반이라고 나오거든요. 고르반. 그러니까 내 재산이 있죠. 근데 이제 의식이에요. 내 모든 재산은 이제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습니다. 그걸 이제 고르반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실제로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습니다라고 말하는 거는 말만 그런 거예요. 명문만 얻는 거고 실제로 그 재산을 누가 관리해요? 드렸어도 내가 관리해요. 내가.
그러니까 이런 제도가 있었다고. 그러니까 이건 내 삶에 우리 기업체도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 가정도 하나님의 것이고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말로 선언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내 거잖아요. 내가 다 관리하고 있잖아요. 근데 부모를 모셔야 될 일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 이 모든 재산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도울 수가 없다고. 나쁜 놈이죠. 이런 걸 뭐라 그러죠? 눈 가리고 아웅이라 그러지. 아, 저는 지금 이 사회가 좀 문제가 된다는 게 뭐냐 하면은 이 바보들도 뻔히 보이는 거예요. 이게 뻔히 보이잖아요. 마음이. 저거 왜 저러는지. 이런 몰라요? 저 사람이 저 왜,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왜 저런 말을 하는지 뻔히 다 알고 있는데 그걸 자기는 모른다고 생각하나? 계속 우기는 거예요. 우기는 거. 이런 게 다 이제 악한 거거든요. 마음 없는 신앙 이런 거죠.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이런 짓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이게 부모 도울 마음 없으니까 고르반 그러는 거 다 알고 있는데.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말이 되느냐? 그래서 그 당시에 횡행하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게 뭐예요? 그들 마음을 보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찾아와가지고 왜 손 안 씻냐 그러는 게 뭐예요? 마음이 고약하다는 거죠. 마음이 참 마음이 고약하다. 이게 딱 보면 알잖아요. 꼬투리 잡으러 온 거 아닙니까? 그죠? 꼬투리 잡고 넘어뜨리려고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악한 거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입술로 나불나불 대고 있는데 입술에 말이 입술에 말, 말 듣지 말고 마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입술로는 하나님 공경하는데 마음은 멀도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이렇게 하는 자들은 예배를 드려도 헛되이 예배하는 거다. 헛되이 경배하는 거다. 팔 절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그러니까 마음 없으면 다 헛된 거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래요. 껍데기만 뭐 규례만 가지고 나간다 그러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요즘에도 이 성경 정신하고 비슷한 것 같아서 하도 가짜가 많으니까 요즘에 뭐 말을 해도 뭐 그런 말을 하대. 영혼 없는 말 뭐 이러더라고요. 뭐 어떤 사람 우는데 영혼 없는 미소. 다 이거예요. 마음 없는 거예요. 마음 없이 그냥 우는 척하는 거, 마음 없이 그냥 도와주는 척하는 거, 뭐 이런 거. 마음이 들어가야죠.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겉만 화려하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 남편과 아내 부부 사이에 마음이 있고 마음을 열고 마음을 주고받는다 그러면 되게 좋은 거죠. 어떤 가정인데요. 굉장히 행복한 척하는 가정이 하나 있어요. 자랑을 하더라고요. 저게. 자랑하면 빼앗기는 건데 자꾸 자랑을 해요. 그래서 부부가 주고받은 이메일을, 이메일이 아니라 그 카톡이라 이런 걸 갖다가 주고받은 걸 보여주면서 자랑이지. 우리 이렇게 행복하다 뭐 이런 거예요. 근데, 근데 사실 제가 좀 약간 감명을 받았어. 너무 뻔하고 유치한데. 남편이 아내에게 보냈어요. 어, 내게 소중한 게 세 가지가 있대. 뻔한 얘기하고 있어요. 황금, 소금, 지금. 들어봤죠? 그랬더니 아내가 보냈어요. 다 아는 식상한 소리야. 내게 중요한 게 있어. 현금, 지금, 입금.
어, 이거 보니까 내가 아내가 지금 머리가 좀 돌더라고요. 그죠? 뻔한 얘기를 했는데 여자가 더 머리가 좋은 것 같아. 위트가 있죠. 근데 남편이 그 얘기를 듣고 농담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아내가 나오니까 조금 이렇게 마음이 안 좋았는가 봐요. 이 집 그렇게 크게 부자 아니거든요. 좀 넉넉지 못한 집이에요. 미안해, 돈이 별로 없는데. 그러면서 뭐라고 쓰냐면 방금, 쬐금, 입금. 그래서 물어봤어요. 얼마 입금했냐? 오만 원 입금했대. 그러니까 아내가 이렇게 위트로 나오니까 위트인데 남편은 지금 그죠? 현금 지금 입금해 주길 원한다. 이걸 남자들은 사실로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웃, 웃지 않고 이걸 갖다가 해결하려고 그러잖아. 근데 돈이 없으니까 오만 원 입금했다는 거예요. 방금, 쬐금, 입금. 근데 이러고 서로 말이 없었대요. 감동이 온 거지. 어, 서로 식상한 얘기 하고 있다가 뭐가 짠하고 온 거예요. 나는 읽다가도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 감동이 오더라고요. 이유가 뭘까요? 그 오만 원 받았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오만 원 받으면 막 따뜻해져요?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서로 지금 재밌는 얘기 한다 그러는데 너무 식상했어. 근데 아내는 위트로 얘기를 했는데 남편은 위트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걸 정보로 받아들이고 너무 미안한 거야. 넉넉한 돈이 없어서. 그러면서 침묵이 뭐예요? 그게 아내도 아차 싶은 마음, 남편도 안타까운 마음. 그러니까 마음이 막 주고받고 있는 거야, 마음이. 그러니까 따뜻해 보이는 거죠. 이게 너무너무 좋았는지 자랑하잖아요. 자랑. 자랑할 만해요. 그죠? 너무 멋지더라고. 이런 게 마음의 마음. 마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겠죠. 예수님께서 그래요. 이 바리새인 니네들 무슨 행동을 하든 간에 니네 마음이 보인다. 어떤 마음이에요? 꼬투리 잡으려는 마음, 시비 잡으려는 마음, 약점 잡으려는 마음, 악한 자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마음에서 더러운 게 다 나오는 거지, 이게 더러 손 안 씻어가지고 입에 들어가는 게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시작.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들이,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마음 없는 신앙, 그 신앙도 아니고 가짜다. 그러니까 마음을 예수님께 드려라. 마음을 예수님이 주관하게 해라. 마음에 가득 찬 것이 나오게 돼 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 뭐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 얘기는 이제 이게 유대인들이잖아요. 유대인들에게 마음이 문제가 있으니까 이제 이방인에게 갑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버려진 게 이방인에게 가요. 그런데 이방인에게 특별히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시돈과 두로에 사는 페니키아 이방 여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는 가나안 여인이라고 돼 있는데 마가복음 칠 장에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돼 있죠. 어, 거기에 가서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랬는데 이 평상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에요. 아주 특이한 모습, 좀 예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거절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영접하시는 분이지 거절하는 분이 아니잖아요. 거절하시고 또 거절감을 줘요.
그래서 참 특이하다 그래요. 근데 이게 말은 뭐냐? 이 거절을 통해서 그의 마음 속에 있는 것들을 드러내 보이시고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을 통한 축복, 이렇게 제가 제목을 삼았습니다. 세 번 거절하거든요. 한 번은 침묵해 버리시고, 딸 고쳐달라고 침묵해 버리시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관심 없어 그러고, 그죠? 그 이스라엘 그 양떼를만 찾지 니네들 관심 없어 그러고, 세 번째는 개들이라는 자녀의 떡 개한테 안 준다고, 모욕감이죠, 모욕감. 그러니까 세 차례 거절이 있다고. 근데 이 세 차례의 거절을 통해서 예수님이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공급해 주셔요. 그래서 우리도 알아야 돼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느끼기로는 내가 부족해서 거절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 근데 거절같이 느껴지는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거절은 뭐냐면 침묵이에요. 막 소리 질러대는데 예수님이 이런 방구도 안 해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그러니까 힘들어요 힘들어요 딸 고쳐주세요. 그런데도 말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이걸 통해서 오히려 그의 신앙이 성숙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인디안 성인식 얘기를 한번 했죠. 인디안들 성인식 할 때 열두 살 되면 성인식 한대요. 남자애 끌고 숲속에 풀어놓는데요. 거기 늑대도 막 나오고 하는데 늑대 소리 막 울고 하는데 아침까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침까지 있으면 성인이 되는 거예요. 그때 얘네가 막 어떤 때는 막 공포심에 있고 뭐 아버지 찾을 수도 있고 막 그런데도 아무도 거들떠도 보지 않는데요. 그게 하루 지나야 성인이 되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엄청 성장한대요. 두려움도 이기고 담대함도 있고 판단력도 있고. 근데 실제로 보니까 이게 열두 살짜리 남자아이 혼자 두는 거 아니고 어른 스무 명 정도가 숲속에서 숨어서 지키고 있더라는 거예요. 진짜 늑대가 나타나서 위기 가운데 있으면 도와주려고. 이제 근데 거의 이게 사람들이 있으니까 늑대가 안 나타나겠죠. 소리만 내겠지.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과해야지 성숙해지고 성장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침묵하고 계신다는 게 그게 방관이 아니에요. 예의주시하면서 보호하고 관찰하면서 침묵하고 계신다. 그게 맞는 얘기겠죠. 이 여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침묵이 침묵이 아닙니다. 이거는 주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사랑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관심 없어 그런 거죠. 유대인 먼저고 이방인에게 관심 없어. 이게 참 이것도 섭섭한 얘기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관심 없어 그랬는데 여기서 여자가 하는 일이 뭐예요? 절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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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꿇었다 이런데 이게 프로슈케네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이거 동의어가 예배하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관심 없어 그럴 때 여자가 무릎을 팍 꿇고 절하면서 뭘 했어요? 그 예배하는 거라고요. 예배 드렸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이게 특별한 은혜죠. 이런 거절감을 통해서 예배자가 되는 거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래요. 거절감을 느꼈을 때 그때가 예배할 때예요. 보통 때 무릎 안 꿇잖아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그럴 때 누가 무릎 꿇어요. 근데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 무릎 안 꿇고 뭐라죠? 신경 쓰지 마. 내가 할 거야. 참견하지 마. 이러잖아요. 아직 덜 꺾인 거죠. 근데 계속해서 거절감을 느끼면은 꼬꾸라지죠. 무릎 꿇게 된다고요. 거절, 거절, 상실, 상실. 그때 예배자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보세요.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왜 갔어요? 여기 왜 갔습니까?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 이 사람 만나러 가는 거예요. 참 묘하죠. 예수님께서는 왜 두로와 시돈에 가셨습니까? 이 여자 만나서 거절하려고. 참 묘한 얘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오십니까? 우리 만나서 거절하려고. 왜? 거절을 통해서, 꺾임을 통해서 우리 예배자 세우려고. 야곱의 일대기를 지금 쭉 보잖아요. 야곱이 꺾일 때마다 예배자 되잖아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꺾일 때마다 예배자 되죠. 인생의 변곡점마다 예배자 되잖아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도 예외 아니겠죠. 이렇게 거절이라는 꺾임을 통해서 예배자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잊지 말고, 여러분 인생의 변곡점마다 너무 잘 될 때나 너무 힘들 때나 너무 환란이 있거나 너무 축복이 넘쳐날 때나 이 변곡점에는 반드시 예배라는 흔적이 남아 있어야 돼요. 예배라는 그죠? 그런 기호가 남아 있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거절은 뭐였습니까? 모욕감이죠. 자녀의 떡을 개에게 안 준다. 뭐 이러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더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보통 이렇게 얘기하면 개 같다 그러면 이거 분노하고 반발하고 그럴 건데 인정해버리잖아요. 맞습니다. 나 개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나 죄인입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부스러기 은혜 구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허락받고 하는 거 아니죠. 개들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거 뭐 허락받고 먹어요? 그냥 주워 먹는 거지. 저 그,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나는 감히 허락받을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냥 주님 옆에 다니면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먹겠습니다. 내가 개같이 살겠습니다. 그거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거 엄청 겸손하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이게 백부장도 그죠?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그랬지 크단 말은 안 썼거든요. 근데 믿음이 크다라는 말 최초로 쓴 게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에요. 믿음이 크도다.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잘 보세요. 예수님의 거절이 거절이 아니죠. 거절을 통해서 성장케 만드시고, 그죠? 거절을 통해서 예배자 되게 만드시고, 거절을 통해서 성경에서 가장 큰 고백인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떠나서 사는 그런 고백의 수준까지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에게 영생의 복까지도 주시게 되더라. 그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된 거죠. 애통하는 자가 된 거죠. 그때 주님께서 배부르게 하시고, 그죠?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땅을 기업으로 허락하시는 그런 축복과 은혜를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시다. 어, 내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섭섭할 때가 있죠. 이렇게 나는 하나님께 거절당하나 버림받았다 이런 느낌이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버릴 리가 있나요? 내가 잠시 그렇게 느낄 뿐이지, 거절감을 느낄 뿐이지. 그걸 통해서 우리 성장합니다. 믿습니까? 그걸 통해서 우리 진짜 예배자 됩니다. 이 바리새인들 예배 아니었잖아요. 이 가짜 헛되이 예배한다 그러잖아요. 우리 진짜 예배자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Not I but Christ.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보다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려면 은혜가 넘치게. 은혜가 승리하죠. 은혜, 은혜. 은혜 임한 자가 모든 걸 다 이기잖아요. 마지막 고백은 뭐예요? 내가 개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난 희망 없습니다. 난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은혜의 힘으로 살아가는 가장 강력한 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힘으로 사는 승리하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 이제 사역하시는, 이방에서 사역하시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기적이 나온다. 특별히 σπλαγχνίζομαι 그 말이 있는 곳에 다 기적이 있었다 그랬죠. 우리도 그래요. 예수 믿는데 왜 기적이 안 나타나죠? 믿는 자에게는 이런 능력이 임하리니 뭐 이렇게 말씀이 있잖아요. 마가복음 십육 장 마지막 절에도 믿는 자에게 이런 능력이 임한다. 근데 우리는 능력이 왜 없어요? 예수님이 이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마음의 문제예요. 이 마음이 뭘까 생각합니까? 종하고 브로커하고의 차이점이에요. 브로커는 특징이 뭐죠? 맨날 이익이에요. 이 브로커는 그 중간에서 그 뭘 마진을 먹어야 되니까, 그죠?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열심히 하거나 안 하거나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이 브로커 같이 살면 안 되죠. 저는 목사니까 목사가 브로커 같은 느낌을 주면 안 되잖아요. 뭐 부자한테는 잘해주고 뭐, 뭐 떡고물 떨어진 데는 더 가고 아닌 데는 뭐 입 닦아버리고, 그런 게 브로커지. 그게 무슨 하나님의 종이야. 종의 특징은 뭐예요? 주인의 뜻과 주인의 목적에 봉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뜻이 아니에요. 주인의 뜻. 그러니까 주의 종 그러잖아요. 진짜 말 그대로 주의 종이 돼야죠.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면 우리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지만 종 될 수 있죠. 불쌍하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은 이게 브로커지 이게 무슨 종이냐는 거예요. 여기 백성들 보면 항상 그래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의료 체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지만 우리나라 빼놓고 웬만한 나라 가보면요, 미국만 해도 그래요. 의사 얼굴 보기 너무 힘들어요. 의사 얼굴 보려 그러면요 맨날 예약하고, 아, 나 지금도 아찔해. 내가 미국 갔다가요 이렇게 자동차 문에 손이 찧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 손톱이 새까맣게 돼버리고 이게 너덜너덜해지지는 않았지만 하여튼 근데 되게 아팠어요. 그랬더니 이게 항생제가 필요하대. 내가 미국 그 병원에 가서 항생제 받는데 보름거린다 그래가지고 야매로 얻었지. 그 한국 그 의사들. 거기 있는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의사 얼굴 한번 보려고 그러면 뭐 일주일 예약해야 되고 돈도 엄청 나오고 그렇대요. 가난한 사람들은 아예 병원 근처도 못 가요. 그래서 미국은 사실 의료 쪽으로 말한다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 반의 반도 안 돼. 우리나라 좋은지 알아야 되는데, 그죠?
근데 이런 체계가 없을 때, 저는 어렸을 때 기억을 해요. 맨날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그 돈 없어서 수술 못 받아 죽는다고. 진짜 죽었어요, 많이. 옛날에는 돈 안 주면은 수술도 안 해줬어, 의사들이. 그래서 돈 없으면 그 다음에 수술 못 한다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아예 수술은커녕 병원 근처도 못 갈 경우가 많겠죠. 예수님이 당시에요. 이때 실직자가 많은 것 같아요. 경제가 안 좋아서. 왜냐, 낮에 예수님이 말씀하는데도 사람들이 몇천 명씩 모여. 다 뭐죠 이거에? 취업이 안 된 사람들 아니에요? 무직자들. 거기다가 무지하게 아픈 사람들이에요. 아픈 사람들이 외롭습니다. 그죠? 그 열두 혈루증 앓은 자이 그러잖아요. 뭐 의사한테 괴롭힘을 당해서 돈 다 탕진했다고. 그, 그렇거든요, 사람이. 그 병원 계속 다니다 보면 거지 돼버려. 보험도 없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이방 땅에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셔서 돈 안 받고 기적적으로 고쳐주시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병 들어봤어요? 병 든 사람이 돈 없이 그냥 고쳐주신다 그러면 그것보다 복이 어디 있어요? 최고의 행복이지. 예수님이 그거 하셨다는 거예요. 쉬지도 않고. 우리 그 뭐 의료 사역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사람들이 막 무지무지하게 와요. 옛날에 미얀마 때 한번 해보니까 하여튼 기적도 많아요. 그죠? 그 물파스 발라줬더니 암에서 낫고, 진짜 아니겠지 뭐 하여튼간에. 그러니까 약을 써본 적이 없으니까 뭐 아스피린 반 조각만 먹어도 뭐 다 낫고 그래요, 사람들이. 그런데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몇천 명이 오는 거야, 몇천 명이. 예수님이 그랬을 거 아니에요. 뭐 끊임없이 병자들이 그래요. 끊임없이. 예수님이 다 고쳐주셨다, 그런 얘기죠. 삼십 절 삼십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우리 성도들도 이런 일을 해야 돼요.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 수 있으면 도와주고 고쳐주고 세워주고 이런 게 꼭 필요한 거죠. 그죠? 이게 이방 땅이거든요. 이, 여러분 그 예수님의 고향 땅 벳새다에서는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오천 명 먹였다 그랬죠. 여기서는 이방 땅에서 이걸 칠병이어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죠? 떡 일곱 개를 가지고 몇 마리 고기로 먹였다. 이거 이방 땅이에요. 이방 땅이라는 걸 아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했을 때는 바구니라 그래요. 열두 바구니. 바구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용도예요. 그래서 크지 않아요. 그게 아주 크지 않아요. 반면에 이방 사람들이 쓰는 거는 바구니라 그러지 않고 광주리라고 번역을 했어요. 광주리. 광주리인데 광주리는 얼마나 크냐면 바울이, 바울이 이렇게 자기 죽인다고 할 때 도망칠 때 광주리 타고 내려오는 거 나오죠. 사도행전 구 장 이십오 절 보니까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린다. 이런 게 나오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난다. 도망쳤다. 광주리. 그러니까 사람이 탈 수 있을 정도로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방 사람이 쓰는 거예요. 바구니, 광주리 이게 달라요. 이해가 잘 안 가면은 한국, 중국, 일본의 숟가락이 다르죠.
숟가락 안, 안 써요? 숟가락 딱 보면 한국 숟가락은 딱 보면 한국 거잖아. 그 중국어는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밥을 어떻게 퍼먹는지 모르겠어. 이게 하다 다 흘러버려. 일본 것도 좀 이상해. 젓가락은 더 달라요. 그죠? 그 쇠로 만든 젓가락은 우리밖에 없어. 일본 그리고 끝에가 이렇게 좁아지는 거 우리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는 콩도 잡잖아. 못 잡나? 근데 중국 놈들은, 아니 죄송합니다. 중국인들은 이게 뭉툭해 가지고 잘 잡지도 못하고 맨날 이게 일본 애들은 젓갈질 잘 못해가지고 입 대고 막 퍼먹잖아. 이렇게 긁어먹잖아. 아, 우리 잘났다고 해요 지금 우리끼리니까. 예. 그런 얘기. 그러니까 딱 보면 알잖아요. 이게 한국 건지 중국 건지 일본 건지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이 쓰는 거는 바구니라 그러고 이방인들이 쓰는 것을 광주리라 그래요. 그래서 일곱 광주리가 나왔어요. 열두 바구니보다도 일곱 광주리가 더 크다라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방에서 왜 기적을 행하셨죠? 칠병이어를. 불쌍해서. 지금 병자들이 막 왔잖아. 이방 사람들. 하나님도 모르는 이방 사람들. 병자들 고쳤는데 보니까 밤 됐는데 이들이 실직자야, 무직자야, 병든 사람들이에요. 먹을 데도 없어. 그래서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서 또 칠병이어 기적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 속에서 이런 기적적인 기적이 나타나는 게 뭐예요? 내 물질을 갖고 누굴 도울 수 있고 내 능력 가지고 누굴 섬길 수 있고, 그게 기적 아니에요, 일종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거니까. 언제 그런 능력이 나타나요? 불쌍히 여길 때. 근데 돈은 쌓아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능력과 뭐 어떤 학위 같은 거 뭐 쌓아두고 있으면서도 맨날 나만 위해서 쓰고 하나도 섬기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 죽는 인간들 특징이 뭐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린 브로커가 아니잖아요. 주님의 종이잖아요. 주님의 마음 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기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너무 멋진 말씀이니까 이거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쭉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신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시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품고 이런 일들을 감당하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핵심 마음입니다. 마음으로 주님께 경배하는 종 되기를 원하고 마음입니다. 우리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 마음속에 필요한 거 성숙도 채워주시고 예배자 되게도 만들어주시고 또 은혜를 담을 수 있는 놀라운 그릇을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의 마음 받으소서 찬양하겠습니다.